홍용락TV는 수익 창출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그 대구 경북권의 신공항 이제 통합 공항 건설에 관해서 오늘 이제 제정안을 갖고 이제 논의를 하는데, 기본적으로 가덕도 신공항에 대한 논의가 지난번에도 있었지 않습니까? 예, 거기에 대해서 좀 우리 국토부의 입장은 좀 어떤 거죠?
예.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도 뭐 사실 이제 행정부는 기존 이제 법령에 입각해서 일을 하기 때문에 현재는 공항시설법에 의해서 추진이 되어온 상황에서 사실 조금 예외적인 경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특별법 제정 자체에 대해서는 반대하는 입장을 갖고 있나요?
기존 절차적인 측면에서는 특별법이 많은 예외를 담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정부로서는 조금 수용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고, 다만 그거에 대해서는 국회에서 지금 이제 논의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국회 결정이 되면은 저희는 이제 따라갈 계획입니다.
그러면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만 국회에서 논의를 통해서 법을 만들어주면 그것을 수용해서 적절로 그걸 그대로 따라서 신공항 건설을 추진할 의향은 있다.
기본적으로 이제 특별법이라는 게 기존 법령에 앞서서 우선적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국회에서 특별법이 제정이 되면은, 통과가 되면은 정부로서는 공항시설법에 앞서서 그 특별법을 이제 이행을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특별법이 통과가 되면은 정부에서는 그 특별법에 맞는 후속 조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 건설 추진 지금 진도가 꽤 나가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그 어느 정도 진도가 나가고 있는 걸로 확인하고 계신가요?
지금 사전 타당성 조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역에서는 어느 정도 그동안의 갈등 상황이 지역 간 합의가 어느 정도 진전이 되고 있죠.
예, 후보지 관련해서는 그동안 이제 좀 지역 간에 이견이 있다. 그게 이제 합의가 되면서 군위하고 의성 지역으로 확정이 됐고, 그 후속 조치로 이제 그 용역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지금 국방부하고의 어떤 협의는 어떤 단계인가요?
현재 저희는 그 양쪽이 이제 따로 가고 있습니다. 그 군공항 이전은 국방부 중심으로 대구시하고 하고 있고, 저희는 이제 민간공항 부분 이전 관련해서 사전 타당성 용역을 하고 있습니다.
따로 하고 있다고요?
예.
그러다 보면은 서로 결과가 다르게 나올 경우는 어떻게 되죠?
다만 그 따로 하고 있지만은 완공 시기라든가 이런 부분은 이제 같이 맞추는 전제하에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오히려 특별법 그 제정 필요성이 더 있어 보이는 거 아닌가요? 예? 지금 이게 분명히 논리가, 군의 논리는 아마 상당히 여러 가지 민원에 시달리고 또 군 작전의 어떤 원활한 수행을 위해서도 좀 분명하게 신공항의 필요성을 아마 인정하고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또 우리 국토부의 입장에서 보면은 신공항 자체는 여러 가지 과거에 다른 지역에서 건설된 그런 그 공항의 실패 사례 이런 거에 비추어서 여러 가지 신중을 해야 된다는 이런 입장도 좀 강하게 내부적으로 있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런 부분도 있죠.
예.
그러다 보면은 서로 엇박자가 나갖고 결국은 국민들, 특히 대구 경북 지역의 많은 그 국민들은 이거 당연히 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결정적으로 서로 이렇게 부처 간에 어쩌면 결정적인 순간에 서로 엇박자가 날 경우에는 그 기대도 물 건너갈 뿐만아라 많은 국력 있게 이렇게 소모가 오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좀 통합 논의를 하기 위한 법적 이런 제도를 만들어서 서로 진지하게 될 수 있는 건 될 수 있게, 안 되는 건 또 이렇게 나름대로 문제 있는 건 좀 이렇게 조정해가는 그런 논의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거는 이제 저희 국토부 입장에서는 지금 군공항 이전 부분하고 민간공항 이전 부분이 사실은 이제 수요를 바탕으로 필요성 범위 내에서 이전이 되면 추진이 된다면은 큰 문제가 없을 거로 보여지는데, 양쪽이 다 필요 이상의 이제 규모라든가 이런 거를 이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조정이 이루어져야 될 거고, 그거는 이제 그 사전 타당성 조사를 통해서 어느 정도 좀 윤곽이 잡히면은 좀 조정이 필요할 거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본의원은 이렇게 여러 가지로 중요하고 또 다른 또 실패 사례를 만들어서는 또 안 되잖아요. 예, 그래서 어쩌면은 이럴 때일수록 좀 더 그런 과거의 실패 사례를 재발하지 않게끔, 그리고 또 이왕 해야 될 거라면 가장 효율적으로 가장 또 이렇게 체계적으로 좀 새로운 통합 신공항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뭔가 오히려 특별법제가 이럴수록 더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그 특별법제 내에서 그 법이 만들어진다고 해서 모든 것이 그 구체적으로 다 확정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것도 논의의 기구와 틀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런 어떤 통합신공항을 만들기 위한 하나의 이제 그 논의의 틀, 그리고 어떤 그거를 구체화시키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을 담는 거니까, 오히려 이럴 때일수록 통합 이런 그 신공항 특별법제를 만들어서 그것도 이제 국토부하고 국방부가 참여하고 지자체가 같이 참여해서 서로 공감할 수 있는, 그래서 그대로 추진하다가 문제가 있을 때는 또 그 제도 내에서 또 그거를 좀 합리적으로 또 그거를 수정할 수 있는 그런 합리적인 그 특별법제를 만드는 것이 좀 필요하지 않겠어요? 좀 어쩌면 발상의 전환이 필요하다는 저는 생각이 드는데, 그동안엔 특별법 하면은 과거 이제 뭐 군부 정권 때 만들었던 무슨 뭐 밀어붙이기식 특별법 이런 것만 연상하지만, 이제는 우리가 국민들이 이제 의식 수준도 성숙됐고 부처 간에 또 이런 논의의 이런 것도 많이 이제 서로 합리적으로 이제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런 새로운 변화된 사회 시스템을 반영해서 어쩌면 이럴 때일수록 발상의 대전환으로 특별법제를 과감하게 도입해서 다시 실패하지 않는, 그리고 또 아니면 꼭 해야 될 거면 제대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법제를 우리가 국토부에서 전향적으로 한번 나서서 또 국방부하고 통합 논의를 할 수 있는 그릇을 만드는 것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 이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특별법은 이제 특별법 자체의 필요성하고 특별법 안에 들어간 규정에 또 이제 타당성 문제가 이제 제기가 되고요. 그 부분 관련해서 오늘 이제 우리 진술인 분 찬반 논란이 이제 계속 있는데 사실 굉장히 좀 깊은 논의가 필요할 거로 보여집니다.
실장님.
현재까지 사례는 없습니다.
현재까지 한 번도 없었잖아요. 그만큼 이거는 군공항과 민간공항은 구분해서 그동안에 관리해왔고 구분해서 가는 게 당연히 맞는 거예요. 그렇지 않은 상황이 생기니까 특별법이 필요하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대구 통합공항은 잘 아시는 것 같이 군공항을 민간공항이 이제 그 이용을 하는 형태였습니다.
그러니까요.
예, 예,
저 들어보세요. 군공항을 이용을 민간공항에서 더부살이를 하고 있잖아요. 똑같은 상황으로 말씀드렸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이것을 옮기려고 하다 보니까 군공항 측면에서는 기부대 양여 방식으로만 원래 기존에 하던 군공항에 따라서 하던 그 방식대로 가면 되는데 민간공항이 있단 말입니다. 이 부분에 대한 계획을 국토부에서 좀 더 철저하게 해서 같이 맞춰가야 되니까 필요성이 있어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가덕도 공항 같은 경우에는 이게 군공항입니까? 군공항에 지금 사용할 예정이 있어요? 없잖아요. 100% 민간 아닙니까? 그러면 그동안에 민간공항 건설하고 이전하고 확장하고 해올 때 어떤 법에 따라서 했어요? 특별법을 만들어서 했나요? 실장님 답변 좀 해주세요. <laughs>
예, 지금까지는 하여간 그 의원 말씀대로 그 공항시설법에 의해서 공항을 관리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 민간공항에 대해서는 그동안에 국토부에서 관리해오던, 예? 공항시설법에 거기 규정이 잘 나와 있지 않습니까? 절차도 있고 규정도 있고 타당성을 어떻게 검토하느냐 이런 거 다 있잖아요. 그죠? 거기에 따라서 가는 게 맞는 거예요. 이런 경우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오히려 법 특별법을 제정해야 될 필요성에 관해서만 놓고 얘기한다면 가덕도 공항법보다 이 대구 통합공항법이 더 필요성이 더 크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내용에 있어서 몇 가지를 좀 보니까 지금 뭐 여기 여러 진술인들이 말씀을 해놓으셨는데 관리기구를 뭐 위원회를 만든다 또는 청을 만든다, 예타를 면제를 한다, 그 다음에 사전에 뭐 이런저런 타당성 조사 등등등 내용이나 규모나 입지나 이런 걸 정해야 된다, 여러 가지 지적을 많이 해주셨는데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오히려 가덕도는 아직까지 그런 부분들을 검토가 제대로 안 돼 있어요. 그리고 수년간 이 부분에 논의를 해왔지만 뭐 AD 뭡니까? 그 이름 뭐죠? ADPI?
예, ADP.
예, 국제적으로 공인받은 기관에서도 안전성이나 또 환경성이나 여러 가지 재정적인 측면이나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 점은 오히려 이 부분하고 비교했을 때 대구공항이 더 사전적인 준비는 더 잘 돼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홍용락TV는 수익 창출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됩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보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